여러분, 오늘은 함안 무진정에 왔습니다. 날씨도 좋고 해가 이제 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함안 무진정. 무진정은 어떤 곳이냐? 무진정은 조선 명종 22년 무진조삼 선생이 후진을 양성하며 여생을 보내기 위하여 직접 지은 정자로서 선생의 호를 따라 무진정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여기는 같이 가보시죠. 여기는 이렇게 풀들도 많고, 제가 여기에 한 번씩 오는데 생각을 정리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나무들도 많고요. 경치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함안 무진정입니다. 저쪽에 보시면 공중 화장실도 있고, 여자분, 남자분 공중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주차장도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한산하지요. 제가 올 때는 항상 한산하고 조용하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예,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 10대 때부터 여기 왔었는데 참 마음이 참 편안해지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밑에 보십시오. 개구리 밥이 참 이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나무들이 함안에 꼭 가봐야 되는, 함안에 오면 꼭 가봐야 되는 아름다운 곳 무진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제가 올 때마다 항상 그늘이었고 나무들이 참 많은 곳입니다. 여름에 딱 오기 와서 잠깐 바람 쐬고 가기 좋은 곳이죠. 이렇게 큰 나무들도 있고 참 오래된 나무들 같죠. 예. 안에 물고기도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낚시 금지 구역입니다, 여기는. 예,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우와, 나무. 여러분, 나무 한번 보십시오. 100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이곳에 연인들과 가족, 부모님과 친구들과 바람 쐬러 오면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잠깐 휴식할 수 있는 곳으로 정말 좋은 명소입니다. 함안에서. 간단하게 산책하기 좋은 장소이죠. 예, 지금 출입금지가 되어 있는데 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안에는 아마 내부 공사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건물이 오래돼서 무너질 위험이 있어서 지금 내부 수리 중인 것 같습니다. 예, 무진정 조산 선생님께서 후진양성과 남은 여생을 보내시기 위하여 함안면 괴산리 지금의 자리에 직접 지으신 정자로서 자신의 호를 따라 무진정이라고 명명하였다. 예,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는 풍경입니다. 여러분, 여기 오시면 참 노래 들어도 좋고 독서에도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좋은 곳이고 여기서 좋은 공기 함안에서 마시고 또 좋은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함안 무진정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도 함안에서 가볼만한곳, 아이들과 가볼만한곳, 연인들과 가볼만한곳, 그리고 함안에 있는 맛집, 함안에 여행 오셨을 때나 지나가시는 길에 들렀을 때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